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수석 전문가입니다. 네, 이제 곧 십일월입니다. 십일월 도대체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지 여러분들 많이 기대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십일월 특집으로 십일월을 주도할 대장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 중에서 첫 번째 소식, 게임, 게임 소식으로 어, 그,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게임 관련해서 지금 게임주에서 중국 정부의 에, 판호 발급 소식에 게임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십일월까지 계속 갈 거고, 지금 여러분들 뭐 보셨다시피 최근에 액션스퀘어 뭐 상한가도 가고 어, 떨어지긴 했지만 이렇게 상한가 갔다가 떨어졌어요. 계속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그 밖에도 와이제이엠 게임스 이런 것들이 어, 상한가를 갔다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 뭐 엠게임, 액토즈소프트, 넥슨지티 등등 많은 종목들이 움직였는데 어, 이걸 다 잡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아, 물론 좀 가장 강력하게 움직였던 거는 액션스퀘어와 와이제이엠 게임스입니다. 근데 이 두 종목 말고, 두 종목 말고 어, 뭐를 잡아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 전에 앞서서 어, 지금 판호가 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게임에 대해서 중국에서는 우리나라가 이렇게 수출을 하잖아요. 수출을 하면 그냥 막 게임을 그냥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 얘네가 막아놨습니다. 중국은 약간 폐쇄적이죠. 그래서 예전부터 뭐 중국에서는 페이스북도 안 돼요. 페이스북도 안 되고 뭐 등등이 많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약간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어, 밖에서 외부의 문물들이 그냥 쉽게 들어와서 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 단계 거쳐요. 그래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페이스북이 중국에서 막혀 있는 것처럼 바로, 바로 뭡니까? 게임도, 게임도 밖에서 들어오는 게임을 못하게 막아요. 막아서 이거를 서비스를 허가하는 거. 게임에 뭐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들 뭐 온라인에서 이제 판호가 허가돼야지, 서비스가 허가돼야지 중국에 있는 그 수억 명의, 수십억 명의 인구가 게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얘네가 그걸 막아놔요. 그런데 지금 판호가 발급을 한다는 거죠. 중국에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자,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호재가 될 거고, 어, 중요한 것은 도대체 뭐가 올라갈 것이냐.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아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액션스퀘어나 와이제이엠 게임즈 뭐 상한가 갔다 떨어졌다 해서 다시 여기 들어가고 이러는 거는 좀 위험해 보이고요. 제가 봤을 땐 컴투스, 컴투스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컴투스가 일단은 이런 게임 라인이 있는데 이 컴투스 사이트입니다. 근데 이제 이 서머너즈워, 서머너즈워가 전 세계에서 굉장히 많이 인기가 있는 그런 종, 게임이고요. 자, 그리고 야구, 야구 쪽으로 뭐 엠엘비, 어, 이 이닝스라든가 아니면은 또 밑에 보시면은 이 컴투스 프로야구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컴투스 프로야구나 아니면은 뭐 컴투스 프로 야구 매니저 이런 것들, 그리고 어, 드래곤 스카이까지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도 서머너즈워가 제일 캐시 카우예요. 돈이 잘 됩니다. 서머너즈워. 이게 좀 오래되긴 했는데 그래도 꾸준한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 어, 소환사죠. 서머너즈가. summoner가 그 영어로 소환사인데 소환사의 전쟁이다 해가지고 계속해서 알피지 싸우는 겁니다. 계속 얘네들끼리. 그리고 어, 중요한 거는 이걸 왜 제가 게임 중에서 괜찮게 보고 있냐면은 어, 게임주들이 오늘, 오늘 시장에서 떨어졌습니다. 오늘. 그래서 어, 뭐 엠게임이나 아니면은 액션스퀘어 등등이 좀 약세를 보였는데 오늘 컴투스 어땠습니까? 컴투스 와 오늘 오 퍼센트 올랐어요. 오 퍼센트. 오 점 칠 퍼센트 올라가지고 상당히 좀 괜찮은 흐름이었고, 이게 컴투스가 다른 게임주들 떨어지는데도 이제 올라가죠. 장대 양봉 나타내면서. 근데 여기서 그 전에 앞서서 이쪽에서 시월 말에 한 번 또 올랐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N자형 패턴이죠. N자형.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N자형. N자. 이런 패턴을 아셔야 돼요. N자. 좀 키워볼게요. 제가. 여기 이렇게 해서 N자형 패턴이 있습니다. N자. 정말 좋은 건데 N 이렇게 N자 형으로 올라가는 게 힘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컴투스 굉장히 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게 또 종목이 예전부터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십구만 원, 십구만 원 선에서 떨어져 가지고 현재 정 바닥 다지기 하고 이제 올라붙는 N자형 나왔기 때문에 아, 이제는 여기서 N자 나오고 이제 올라갈 일이 남았다 라는 것들 여러분들 컴투스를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도 예전에 여기에 비해서는 좀 많이 튀어 있는 어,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 십일월에 좀 컴투스 주목해 볼 수 있겠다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새로 신규 상장도 있었죠. 어, 뭡니까? 롯데리츠. 롯데리츠가 어, 최근에 굉장히 신규 상장을 했는데, 요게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를 갔어요. 당일날. 신규 상장한 날. 바로 어제였습니다. 어제. 그래서 롯데리츠. 리츠가 뭡니까? 리츠? 리츠가 부동산이에요. 부동산. 그래서 롯데가 리츠를 만들었는데, 요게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은 여기 딱 봐도 부동산 롯데가 많아요. 되게. 뭐냐면 백화점이랑 쇼핑몰 이런 거 많잖아요. 그쵸? 보세요. 여기 롯데백화점, 강남점, 뭐 롯데백화점 구리점, 백화점, 롯데마트, 마트 이런 것들, 롯데마트와 백화점이 전국적으로, 전국적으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투자 자산으로 여기서 임대 수익을 발생해서 연 육 퍼센트를 준다고 합니다. 연 육 퍼센트. 배당, 배당으로 연 육 퍼센트. 굉장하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한가를 갔어요. 상한가를 가가지고, 어, 당일날, 어, 상한가 가서 요런 것들이 굉장히 이 뭐 면적 어쩌고 나오는데 부동산, 부동산 관련 주로서, 어, 이게 상한가를 갖고 오늘도 괜찮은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동산 관련주에 한번 십일월에 주목해 보시면 좋아요. 이 땅이 있고 자산주, 자산가치주 있죠. 자산가치주. 뭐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피비알이 낮은 종목, 피비알, 피비알이 낮은 종목들이 있어요. 피비알. 피비알이 낮은 종목들이 바로 부동산을 많이 자산으로 갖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롯데리츠가 대장주로서 좀 한몫을 하고 그 밑에 후발주자들, 자산주들이 좀 올라오는 시월 마지막에 좀 자산주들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시월 마지막에. 그래서 시월 마지막부터 시작됐던 자산주 랠리, 상승 랠리가 십일월에 그대로 이어지지 않을까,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세 번째 이슈로는 바로 이거예요. 이 어, 블프 광군제인데, 블프가 뭡니까? 좀 약간 이상하게 보일 수 있어요. 뭐 게임 용어 같기도 한데 블랙 프라이데이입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미국에서 있는 쇼핑 시즌이죠. 자, 그리고 어, 광군제는 뭐예요? 광군제. 광군제는 어, 중국, 중국에서 쇼핑 시즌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광군제가 재밌는 게 광군제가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때 뭡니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이때 빼빼로데이. 그 빼빼로가 불티나게 팔리죠. 롯데 빼빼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오리온 빼빼로 이런 것들이 식품주가 또 한번 튈 수 있고, 광군제는 이제 중국에서 쇼, 싱글들, 솔로들이 광군제 혼자서 뭐 쇼핑을 한다 뭐 이런 건데, 사실 솔로 아니라도 중국에서 많이 쇼핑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쇼핑 시즌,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는 미국에서 십일월 말에, 미국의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올해 십일월 이십구일에 어, 쇼핑 시즌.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 이슈가 십일월은 뭐다? 십일월은 쇼핑이다. 쇼핑, 쇼핑. 쇼핑을 해야 된다. 우리나라도 빼빼로, 빼빼로는 식품, 그리고 광군제 중국에서 쇼핑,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 미국에서 쇼핑. 쇼핑을 해야 돼요. 그럼 쇼핑을 하려면 뭐를 할까요? 이렇게 와, 이 사람들 이렇게 있는데 이 뭡니까? 옷가게죠. 옷가게. 옷가게. 일단은 의류, 의류주들이 올라갈 수 있어요. 의류. 의류주들이 올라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뭡니까? 중국인들이 들어오면서 화장품. 화장품이 광군제가 되면은 이 중국인들이 어, 이 구, 중국의 수많은 솔로들이 그냥 중국에서만 사고 이런 게 아니에요. 중국인들이 또 한국에 가가지고 어, 화장품을 대거 쓸어 가게 되죠. 뭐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그런 심리가 좀 반영되는 것이 요런 거예요. 요런 거. 컴투스 말고 어, 아모레 퍼시픽. 아모레 퍼시픽이 최근에 에, 대규모로 올랐죠. 어, 엄청나게 상승이 나옵니다. 아모레 퍼시픽. 그리고 아모레 퍼시픽 우선주도 올랐고, 그래서 요런 흐름들이 미리 십일월에 쇼핑 시즌이 반영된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아, 이런 쇼핑을 하려면은 어디로 가야 되죠? 아까 전에 봤던 것과 비슷한데 어, 롯데리츠 하면 롯데백화점과 롯데마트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백화점과 마트 요런 유통업들이 다시 한번 이 쇼핑 시즌을 맞아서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요게 지금 보면 딱 봐도 백화점이잖아요. 그쵸?
딱 봐도 백화점이네요. 롯데쇼핑이 제고했네요. 이거 사진 밑에 보니까. 그래서 롯데 블랙 페스티벌 뭐 이렇게 나오는데, 아무튼 어, 백화점이랑 뭐 현대백화점이나 이런 거 있죠. 현대백화점이나 롯데쇼핑 등등 이런 것들을 어, 쇼핑 관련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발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에 마지막으로 얼마 전에 나왔었던 그 대학 입시 제도 재검토 있었죠. 그래서 이제 정시를, 정시를 많이 늘려요. 정시. 정시를 삼십 퍼센트까지 늘립니다. 이게 발표가 됐어요. 이미 통과가 됐고, 어, 이에 따라서 교육 관련주들, 어, 꿈틀꿈틀거리는 교육 관련주들 메가 시리즈 있죠. 메가, 메가 엠디, 메가 스터디 등등 메가 시리즈와 함께, 어, 뭐 대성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분들 알아보시면서 교육 관련주들, 어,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정시와 관련된 건 아니지만, 어, 메가 엠디 그리고 윌비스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죠. 많이 움직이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 밖에도, 어, 웅진시크빅도 정시는 아니에요. 웅진시크빅도 초등학생, 중학생들인데, 어, 이 종목도 최근에 에, 웅진 코웨이 매각 건과, 어, 맞물려서 여기다가 정시 이번 교육 시즌, 아까 메가엠디와 메가엠디도 그 약학대학 치가, 아, 치대 이런 것들이죠. 그런 것처럼, 어, 웅진시크빅도 초딩, 중딩을 상대로 하지만 그래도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교육 시즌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웅진시크빅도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 어, 십일월을 주도할 업종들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어, 주목해야 될 것들 뭐였습니까? 첫 번째 게임, 게임 회사들 컴투스 말씀드렸고, 두 번째 롯데리츠의 상한가 이어서 부동산 가-, 자산 가치주들의 상승세, 세 번째 화장품, 아, 그리고, 어, 마트라던가 백화점, 쇼핑, 광군제, 블랙프라이데이 이런 것들 아셔야 되고, 네 번째가 뭡니까? 교육 관련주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십일월 어, 테마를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십일월에 멋진 수익으로 정말 일, 일이죠. 십일은 일, 일인데 일 등, 일 등 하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송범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